안녕하세요. 자본시장 영업부 박보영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코노미스트 문정입니다.
지난주에 달러화는 미국 제조업 지수, 또 민간 고용 등 미국 경제지표 부진에 따른 경기 침체 우려와 연준의 긴축 종료 전망에 대체로 역외시장에서는 약세를 보였습니다. 주초 산유국의 감산 결정도 있었는데요. 보통 감산 결정이 있으면 유가 상승, 그리고 이에 따른 물가 상승 압력과 달러화 상승으로 이어지는데, 감산 원인이 글로벌 경기 둔화, 또 수요 둔화 전망 때문이어서인지 미국채 금리랑 달러화는 하락했습니다. 하지만 서울 환시에서 달러 환율은 조금 다른 흐름을 보였는데요. 중국 경제지표 부진에 따른 위안화 약세, 또 국내 유가증권 시장 외국인 매도세 등으로 주간 기준으로 이십 원가량 상승하였습니다. 통상 사월에는 배당금 역송금 이슈 때문에 달러원 환율이 상승하는 경향을 보이잖아요.
맞습니다. 네.
그 때문인지 또 최근 수출업체 네고 물량은 많지 않은 가운데 이 배당금 송금 수요 등 달러 매수 수요가 하단을 지지하며 글로벌 달러와는 조금 다른 모습을 보였던 것 같습니다. 지난주 동향 말씀드리면서 살짝 언급을 했었는데, 보통 달러 환율이 글로벌 달러에 동조하는 흐름을 보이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근데 지난주에는 조금 이상하게 글로벌 역외에서는 달러가 좀 약세를 보이는 것 같았는데 국내에서는 조금 다른 모습을 보였어요.
네네. 네, 맞습니다. 일단 뭐 주간으로 봐서는 뭐 달러 지수, 우리가 달러화로 얘기하는 달러 지수가 한 주간으로 한 영 점 오 퍼센트 이상 좀 하락했는데요.
음, 네.
이 달러 환율은 오히려 어, 한 이십 원 가까이 좀 상승을 했죠. 어, 사실상 이렇게 보면은 달러 약세에도 불구하고 환율이 올랐다는 얘기는 그만큼 이제 원화가 약세였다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
음.
어, 앞에서 말씀하셨듯이 이제 산유국의 감산 결정, 유가가 상승했던 부분은 물론 인플레이션 우려도 있지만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이 수입이 늘어나고 무역 수입 적자가 이제 확대될 것이다라는 우려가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아, 네네.
왜냐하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백 퍼센트 원자재를 수입하는 국가이기 때문에 이 유가 상승이 원화에는 비교적 좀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다는 부분이 있었고, 어, 그런 부분에서 좀 환율이 좀 올랐던 부분이 있었던 것 같고요. 또 하나는 이제 미국 쪽에서의 경제 지표가 전반적으로 좀 부진했습니다. 그래서 그로 인해서, 어, 미국의 경기 하강 우려들 이런 것들이 우리나라 그 글로벌이나 아니면 우리나라도 영향을 미칠 것이다라는 불안감이 있었던 것 같고요. 위험 회피 심리가 있었다고 봐야 될 것 같고요.
네.
어, 또한 이제 배당금이 있잖아요. 또 사월 달에는 계절적으로 배당금 이슈가 있는데, 어, 이번에는 배당금이 크진 않아요. 작년에 비해서, 어, 작년에 한 칠십억에서 팔십억 달러 됐는데 올해는 이제 환율이 높기 때문에 원화 배당은 정-, 정해져 있고, 그래서 환율이 높아서 이 달러 배당금은 한 오십사억 달러 정도로 전년도보다 거의 한 이십 퍼센트 이상 줄어드는데, 또 문제는 무역수지 적자에 뭐 유가도 올라가고, 그 무역수지 적자, 그러니까 또 달러가 들어오는 자금은 주는데 나가야 될 자금은 많아진다라는 부분이죠.
네네.
그래서 이 달러 공급은 부족한데 달러 수요가 많아지기 때문에 수급적으로도 이 환율에는 상승 영향을 미칠 것이, 미치고 있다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사월 십사일 이후로, 그러니까 다음 주가 되겠죠. 다음 주부터는 이 배당금에 대한 우려는 좀 완화될 것이다라고 본다면 아마 환율은 이번 주가 아마 고비가 되지 않을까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연준의 긴축 종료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어요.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 발표될 지표들 좀 궁금한데요.
네, 이번 주에는 국내 쪽에서는 사월 십일일 날 화요일이죠. 어, 한국은행 금통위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 원래 목요일인데 이틀 정도 앞당겨서 하게 됐고요. 그래서 아, 십일일 날 화요일 날은 한국은행 금통위 의사결정도 봐야 될 것 같고, 어, 그 다음 날 이제 사월 십이일이죠. 십이일에는 어, 시장에서 가장 주목하는 미국의 이십, 어, 삼월달 소비자 물가 발표될 예정입니다. 어, 따라서 이제 한국은행 같은 경우는 뭐 금리 동결 가능성이 제일 높아요.
음.
왜냐면은 어, 지난 삼월 에프오엠씨 미국이 만약 금리를 올리게 된다면 우리나라도 올릴 것이다 봤는데, 어, 다행히 이제 삼월 에프오엠씨에서 이제, 어, 뭐 금리는 올렸지만 올해 이제 오 점 일 퍼센트 금리를 제시했기 때문에 아마 그 부분에 있어서는 한국은행 입장에서도 뭐 굳이 급하게 금리를 올릴 필요가 없어졌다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 어, 또한 국내 쪽에서 무역수지 적자 문제나 아니면은 산, 어, 산업생산분 뭐 이런 것들은 좀 부진하고, 또 최근에 반도체가 또 안 좋잖아요.
그쵸.
예, 재고도 많고 수출은 안 되고, 그래서 이제 반도체 생산도 좋지 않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는 한국은행 입장에서는 물가도 좀 떨어졌고요.
네. 음.
그래서, 어, 경기 쪽에 조금 더 초점을 맞춘다면은 뭐 이번에 한국은행은 금리를 동결할 것이다라고 보고 있고요. 어, 다음 날 이제 십이일 날이 미국 삼월 소비자 물가 발표될 예정인데, 어, 전체 소비자 물가는 전월비 영 점 이 퍼센트, 전년비로는 오 점 이 퍼센트 상승 전망할 예정인데요. 지난달에 미국 삼월 소비자 물가가 육 점 영 나왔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지금 이번에 오 점 이만 나온다면 전년비로는 한 영 점 팔 퍼센트 포인트 떨어지기 때문에 물가가 상당히 많이 떨어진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어, 근데 이제 근원 물가가 남아 있습니다. 식품과 에너지를 제외한 근원 소비자 물가는, 어, 전월비 영 점 사, 그리고 전년비로는 오 점 육 퍼센트라서 이 전체 소비자 물가보다 훨씬 높거든요. 근데 그 얘기는, 어, 이런 에너지나 이런 것들을 빼고 이제, 어, 좀 고착화됐다, 물가가 여전히 높은 수준이 좀 유지될 것이다라고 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 시장에서 약간의 좀 우려도 있지만, 일단 전체 소비자 물가가 떨어진다는 부분은 앞으로 근원 소비자 물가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물가 상승 압력은 둔화될 것이다라고 보고 있고, 최근에 미국 쪽에서 이제 미시건대 기대 인플레이션율은 삼 점 구 퍼센트까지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어, 시장에서 보는 뭐 물가에 대한 기대치 이런 것들이 계속 나아지고 있기 때문에 연준 입장에서도 굳이 이제 물가 기대 물가도 나아지고 전체 물가도 떨어지고 있어서, 어, 금리 인상을 서두를 필요가 없을 것이다라고 해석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올리더라도 마지막이고 안 올리더라도 마지막이기 때문에 아마 이번 삼월, 삼월 소비자 물가가 예상치에 좀 부합하면서 물가에 대한 우려를 좀 완화시켜준다면 아마 연준의 긴축에 대한 우려가 완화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좀 달러의 약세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지난주에는 달러원 환율이 글로벌 달러랑 다른 모습을 보였었는데 이번 주 환율 전망은 어떻게 보시나요?
어, 네. 일단 환율 쪽에서는 뭐 그 미국의 이제 고용지표 이런 것들도 예상대로 나왔고요. 그런 부분에서 뭐 환율이 크게 영향을 미치지 않았기 때문에 이번 주에는 한국은행 금통위 같은 경우는 뭐 예상대로 동결이 될 것 같고요.
음.
삼월 소비자 물가가 이 달러 약세 요인으로 보고 있고 배당금 지급도 월 주 후반이면 거의 끝난다. 이게 마무리 국면이기 때문에 이 불확실성은 좀 제거될 것 같습니다. 그런 부분에서 어, 달러 약세에 조금 더 치중하면서 환율이 내려갈까라고 보고 있고요. 어, 이번 주 달러 환율은 천이백구십 원에서 상단 천삼백삼십 원 정도 예상하고요. 어, 유로 환율은 최근 유로화 강세 때문에 어, 천사백 원에서 천사백사십오 원, 그리고 어, 엔원 환율 같은 경우에는 구백칠십 원에서 천십 원 정도 전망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똑똑한 환율 이야기 환율 똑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